안녕하세요, 별쏘가리입니다. <laughs> 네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저번 주는 그 사실 뭐 시간이 없, 없다기보다는 예, 그 좀 낚시하느냐고 예, 라이브 방송만 진행을 했습니다. 예, 그래도 라이브 방송할 때 사자도 잡고 예, 너무 예, 좀 조황이 엄청나게 좋았던 한 주였습니다. 예, 생미끼 낚시를 많이 안 했어요. 그죠? 근데 뭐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 이 말씀은 없지만 너무 잘 나왔어요. 예, 쏘가리를 가지고 가봤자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네, 그냥 웜낚시로 진행을 했습니다. 어쨌든 뭐 너무 재밌게 너무 재밌게 그 다음에 조황도 너무 좋았던 예, 그렇게 한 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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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오늘은 생미끼 낚시였습니다. 생미끼 낚시. 예, 조황도 그렇게 좋지 않은 곳입니다. 그래서 뭐 바닥도 좀 읽어보고 예, 목표 다섯 마리 목표 다섯 마리 보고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어, 입질 입질 때리긴 때리네요. 어쨌든 오늘도 열심히 화이팅 하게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아자자 화이팅! 좀 깊었었는데 턱걸이도 좀 있고 깊었었는데 다 묻혀버렸네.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. 아, 이런 데는 밤에 미, 저녁에 저녁 피딩에 minnow 치면 진짜 많이 나오겠다. 수심도 한 일 점 오 미터, 이 미터? 예. 여기가 상당히 깊었던 곳인데, 야, 이거 일단 한 마리는 잡아야지 뭐 답이 나올 텐데. 덩어리, 덩어리. 덩어리입니다, 덩어리. 오, 오, 샤샤. 오, 이야, 제발 빠지지 마라. 제가 이거를, 오, 오, 오케이, 덩어리. 오, 이야, 오, 이야. 제발, 제발, 제발 빠지지 마. 이거 낚싯대가 엄청 잘 빠져요, 이거. 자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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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오케이! 우! 나이스입니다. 나이스. 이야. 으, 나이스입니다. 나이스. 쏘가리. 이야. 이야. 오, 오늘 삼자 다섯 마리 딱 잡으면 좋겠다. 삼자, 사자 해서 다섯 마리. 그러면 딱 좋을 텐데. 입질이 없네요. 입질이 없어. 아까 한 번, 한 마리 빠지고 나니까 입질이 하나도 없네요. 저쪽은 검은 청태가 나오고 분명히 이쪽 어딘데 잡을만 하니까 바람이 터졌습니다. <laughs> 강풍입니다. 강풍. 와, 오늘 근데 진짜 낚시하기도 딱 좋은데, 자, 일단 좀 바람 안 타는 곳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동, 이동, 이동. 자, 지금 자리 한 군데 옮겼습니다. 아까에서, 아까에서는 이제 몇 마리 나왔는데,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 저기 같이 운동하는 형님, 예, 필요하다고 하셔서 챙겨다 드릴 거고요. 자, 여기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까도 저거 했지만 좀 큰 거 위주로, 큰 거 들을 만한 곳 위주로 지금 찾아보고 있어요. 있으면 바로바로 때릴 텐데, 예, 몇 번만, 한 세네 번만 더 던져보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안 나오면 오늘의 마지막 장소로 이동해서 네, 해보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자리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야, 이쪽도 물이 엄청 많네요. 이렇게 좀 마리수보다는 좀 큰 거 나올 만한데, 물이 차서 큰 거 나올 만한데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것도 되게 재밌네요. 아이고야, 오늘은 혼자 이렇게 하고 내일은 비가 오면은 아마 복균이랑 같이 그 마리수 낚시하러 가지 않을까 싶은데 안 물어요. <laughs> 참네. 어우, 어우씨야. 오후. 야, 이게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힘 좋습니다. 오자자차. 야, 삼자, 삼자. 삼자, 사자. 제발 사자. 아, 사자는 아니네. 야, 그래도 우와, 나이스. 야, 이게 진짜 씨알 골라 잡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. 우와, 나이스입니다. 나이스. 아유, 차가워. 일로와, 일로와. 이야, 참, 진짜. 오, 깜짝이야. 아, 예, 한 마리 잡았습니다.
그 유튜브 하신 분이
예, 안녕하세요. 자, 그래도 오늘 보람이 있습니다. <laughs> 짠챙이 버리고, 와, 그래도 진짜 한 마리를 잡아도 이 정도 사이즈만 나와준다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힘을 안 쓰네. 아이, 쬐깐하네. 이런 힘, 힘 써갖고 삼자인 줄 알았어요, 삼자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Come on, come on. 자, 요건 삼각대가리입니다. 삼각대가리로 나왔습니다. 자, 으쌰으쌰. <laughs> 아, 여기, 여기 맞네. 사장,
재작년에 삼탄 터졌을 때 내 삼탄에서 한 달 살았거든요.
아, 그래요? 여, 여기, 여기 많이 들었네요.
봤어요?
아, 놓쳤다. 아, 잡았다.
봤어요?
네.
아, 좋네.